자, 오늘 할 게임 You've Got a Package 라는 게임이고요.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초인종? 누가 이렇게 밤늦게
Who the hell's here so late?
이렇게 늦게 누가 온 거야? 누구야 이거? 어, 그래. 누구야? 뭐 없는데? 샤워하기. 어. 헤헤헤헤 후후후. 어우, 다 씻었다. 어. 더러운 옷을 세탁기에 넣기. 됐어. 술 한잔 해야겠어. 이건가? 어우. 나 미성년자인데? 잠깐 넘어가는 걸로. 어. 그랬을 시간이군.
And again, no inspiration.
아이, 뭔 개소리야. 영감이 떠오르지 않아. 누가 자꾸 초인종을 누르는 거지? 미친놈인가? 아이, what the fuck? 에이. What the fuck this shit? 지금 이 시간에 뭔 개 같은 짓이야. 어? 이게 뭐야? 이거 뭐임? <clears throat> 이거 뭐야? 뭐야 이거?
What kind of freak is it?
또 어떤 미친놈이야?
Who sent me this?
누가 이딴 걸 보낸 거지? 아, 나 간식 먹고 TV나 봐야지. 엄냠냠. 엄냠냠. 오, 뭐야, 이씨. 아야. 야, 왜 이런 걸 보냐. 야, 밤인데. 야. 아니, 이런 걸 굳이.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뭐 별일 아니겠지 뭐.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누가 뭐야 이거. 뭐 별일 아니겠지. 아이, 뭐, 어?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어? 액자가 흔들림. 어? 어떤 개자식이 내 원고, 내 원고들, 내 소중한 것들. 뭐야? 뭐야 이거? 어? 뭔 일이야 이거? 뭐야? 아니 뭐 어디로 가라는 거야 이거? 뭐야? <laughs>
Oh my god! What was that?
뭐야? What is that? 야, 문이 없어. 야, 현관문.
Where are my tranquilizers?
진정제. 아, 진정제. 어. 그냥 잠들어. 자버려 그냥. 1일차? 예? 1일차요? 아이, 무서운데. 아, 안 되는데. <clears throat>
Oh, thank God. It was just a nightmare.
Just nightmare. 타워.
유후! 이! 유후! 끝났다. 아. 뭐야 이거? 또 있네? 어? 이젠 박스가 좀 비었다? 이게 대체 뭐야? 오! 아, 놀라라. 너무 힘들어요 요새. 아, 왜 이러는지. 아우, 잠도 잘 못 들고 이거. 아, 이거 뭔가, 아, 어제 악몽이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And again, no inspiration.
아, 영감이 떠오르지 않아. 왜지? 오! 응. 뭐야?
That's strange. I don't remember locking this room.
어, 뭐야? 문? 어, 뭐야? 뭐야 이거? 진정제. 자. 아, 깜짝이야. 아이씨. 뭔가 이상한데 이거. 아. 아. 자꾸 뭔 일이 있어.
What's going on? Am I going crazy?
왜 그래? 어, 뭐야? 옷? 옷을 막 버려놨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이, 미친놈 또 나한테 이런 거 버리니? 어? 이런 거 버리지 말라고.
I'll get rid of you, you freak.
아, 뭐야? 어? 인형 사라짐. 저거 어? 너 왜 또 여기 있어? 버려야겠어. 어?
뭐야? 끝난 거지? 어. 어. 좋아라. 어허, 요, 헤헤, 예헤. 어, 뭐야 이거? 뭐지 택배? 뭐야 이거? 뭐야? 어? 여보세요? 뭐하는 싸가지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오! 아니 너 같으면 진정하게 생겼냐 이 머저리 병 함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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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뭐야. 아우. 어우 왜 이래 전등. 아우 전등 좀 갈아야겠다. 아우 뭔 일이야 이거.
What's with the power?
우와! 새 전구 주문하기. 아, 전화기가 있구나. 아, 나 지금 몇 분 동안 뭐 한 거지? 아, 뭐야, 뭐라는 거야 이거? 된 거겠지? 응. 아, 또 이상한 거 보네. 아, 뭐 얘는 뭐 컬러 TV 안 사? 아니 좀 색깔이 좀 들어간 거에 사. 어? 뭐야? 아, 내 사슴. 아, 사슴. 그래. 아, 뭐야? 아, 또 택배겠지. 안녕. 이젠 뭐 놀랍지도 않다 택배. 아, 뭐 여기에 또 뭐 장난감 들어있겠지. 그래, 한번 나와봐라. 어, 또 괴물 장난감 나와봐라. 어? 전구네? 어, 갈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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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글을 쓸 시간이군.
And again, no inspiration.
또다시 영감이 떠오르지 않아. 아, 대가리가 빡통이어서 씨. 어, 이거 뭐야? 뭐야? 어? 사슴.
Was that a deer's scream?
내 사슴 대가리 어디감? 어, 왜, 뭐야? 뭐야? 뭔 일이야, 이거. 아, 오. 아, 사슴이니? 어. 아빠야. 안 열려. 어, 뭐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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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래도, 야, 큰맘 먹었는데, 야, 너가 그러면 어떡하냐? 어, 왜 뭐야, 이거? 이게 뭐한 짓이야? 나한테 왜 그래? 어이, 내가 뭘 했다고? 뭐야? 뭔 일이야, 이거? 어? 사슴아, 너야? 어, 내 진탕, 진통제, 먹고 잠자야 돼, 아, motherfucker, 아, 씨, 개 놀랬네. 아,
Ugh, how disgusting.
disgusting. 어우, 역겨워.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어, 잠깐. 아, 나 집 버릴게. 나 집 버릴게. 우와!
아, 씨. 뭐야, 왜 진정제야? 잠깐만. 우와, 으아, 못 가요, 못 가요. 안 돼, 안 돼, 못 가, 못 가. 저걸 어떻게 가요? 야, 야, 저걸 어떻게 가요, 야. 으, 으, 어이씨, 저건 좀 아닌데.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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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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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씨. 아, 눈 감을래. 아, 안 볼래, 안 볼래, 안 볼래. 아, 씨. 이거는 욕을 안 할 수가 없잖아. 야, 뭐야? 뭐야? 너가 말하는 거였어? 알았어. 아, 나 비가. 아, 방금 어제 봤던 바퀴벌레가 아직까지 생각나네. 개 그지 같은 게. 다시 넣었다. 아, 그래, 밥 줘래. 아, 맛있게 먹어. 야, 그래, 난 얘가 낫다. 얘가 제일 나아. 어, 너가 제일 낫다. 어? 아, fuck. 그래, 먹어라. 아, 뭔가 이게 이상한데? 잠깐만. 내 옷. 야, 너가 지금 내 옷 먹고 있는 거니? 야, 안 그래도 나 옷 없는데. 야, 나 안 그래도 외출할 때 옷 별로 없어. 아, 근데 넌 뭐, 나홀로 집에니? 우와! 괜찮아. 아, 뭐, 이쯤이야, 뭐. 어. 순간 배대지 존나 세게 나. 뭐야? 아이, 뭐. 뭐 샀냐? 궁금하네. 아, 그냥 빈 박스. 오케이. 우와! 어, 뭐야?
Oh my god. What a nightmare.
뭐야? 어, 뭐야? 어야, 그래, 먹어라. 돌려. 왜 안 돌려? 어. 아우, 아우, 좋아라. 아우, 피곤하다.
I'm sick of all this. What's happening to me?
I'm sick about that. What's happening? 아, 아, 아우.
그래, 먹이 주러 가야지. 자, 간식 먹고 TV. TV 나오자.
Have you lost your inspiration?
뭐야?
Can't write a single line anymore? Want your imagination to come alive again? We can help.
광고야?
Did I seriously pop a bunch of pills and then order this?
뭐야, 또 시켰어? 영감이 안 나서 지금 또? 뭔데? 뭘 이렇게 많이 시켰냐? 또 인형? 아, 그래. 뭐야? 없는데? 야, 개구라야? 뭐야 이거? 왜 다쳤어? 뭐야? 어? 웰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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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여보세요?
Is this Mr. Clark?
예, 맞아요. 네?
Yes.
네.
We are calling from Inspiration Inc., Mr. Clark.
아, 네.
There has been a terrible mistake. We are so sorry.
왜요?
You ordered a box of inspiration, but our warehouse worker mixed something up.
예. 어?
What a dummy. And we accidentally sent you an ancient Cape Town demon instead.
어?
It's used to unleash nightmares on one's enemies.
Fucking idiot.
We are terribly sorry, Mr. Clark. That employer has already been fired, and we are ready to send a team to retrieve the demon and deliver your proper box of inspiration.
예. 예.
Would tomorrow at 4 be convenient for you to meet the carrier?
4시까지 버티라는 거야? 예?
Thank you for the call, but don't bother coming. For the first time in a very long while, I know exactly what to write about.
아, 오케이.
Goodbye.
And please, don't mix any pills with alcohol.
어? 뭐야?
I know what to write about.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끝이야? 어? 아, 끝.